많은 시민들이 이용하는 우암산 등산로 밑에서 대규모 성곽이 발견됐습니다.
최소 백제시대부터 쌓은 것으로 추정되는데 당장 훼손을 막는 일이 시급해졌습니다. 이해승 기잡니다.
청주 우암산 정상 부근. 시민들이 이용하는 등산로의 흙을 걷어내자 돌과 흙을 쌓아 만든 성벽이 드러납니다. 성벽 주변에 방어 무기로 사용하기 위해 깎아 만든 돌과 성벽 위에 얹었던 기와도 발견됐습니다. 열두 군데를 지표 조사한 결과 우암산을 거점으로 청주를 방어하기 위해 네 겹으로 둘러싼 최대 팔 킬로미터 규모의 성곽이 확인됐습니다.
사연각으로 된 것은 고구려 도성이었던 평양성하고 이 우암산성하고 예, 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우암산성이 그 가지고 있는 그 가치라고 할까?
성벽 아래엔 원삼국시대 것으로 보이는 무덤까지 확인돼 우암산이 최소 백제시대부터 고려에 걸쳐 고분군과 산성으로 이용됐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원삼국시대 분묘가 많이 발견이 됐습니다. 따라서 우암산성은 성곽으로 조성되기 이전에 무덤군, 고분군으로 그 미리 조형되었음을 이번 조사를 통해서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청주시는 등산로와 각종 시설 등으로 현재도 성벽이 심각하게 훼손되고 있어 빠른 추가 발굴을 통해 성의 정확한 성격을 파악하고 문화재 지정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해승입니다.